안녕하세요. 오늘은 영종국제도시 신고가 추이를 봅니다. 일주일 전, 며칠 전에 실장님하고 통화했었잖아요. 그쪽 그 실장님과의 통화 내용의 그 분위기를 뒷받침하는 자료가 나왔네요. 그 신고가 추이를 보면 1월달, 2월달, 3월달, 4월달, 5월달 이렇게 보면은 19개, 20개, 13개, 51개, 28개 이런 식으로 패턴이 이어지고 있고, 4월달은 약간 누그러졌어요. 3월달 대비. 그리고 3월달 51개는 2월달 센텀 베뉴 당첨, 그 분양에서 당첨을 못 받으신 분들이 이제 기존 주택으로 돌아선 결과라고 보이고요. 이제 지금 다시 4월달은 다시 주춤해졌잖아요. 그 나오는 개수가. 그거는 이제는 그 5월달, 6월달 있을 그 서한과 한신 분양 거기가 있기 때문에 이제 약간 또 다시 분양으로 돌아선 거죠. 매수세가. 그런 상황이고, 우리 여명투 모임 한 번도 모임을 가지지 못했지만 우리 모임이 추구하는 거는 집값을 뭐 부추기고 뭐 그런 게 아니에요. 집값 상승 그런 게 아니고, 우리는 그 정확한 정보 전달에 의해서 다른 지역보다 뭔가 그 차별받는 그런 거는 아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차별받지 않는 게 목표지 뭐 집값을 띄우고 뭐 그런 거 아닙니다. 우리는 그냥, 그리고 그 교란, 시장 교란 행위 같은 거 있으면 안 되니까 그런 거를 감시하는 거고 지켜보는 거죠. 그런 거 하지 말라. 그런 거 하지 말라. 그거를 그 지켜보고 있으니까 그런 거 하지 말라 이거죠. 그런 사람도 있었거든요. 전에는 많았어요. 최소한 그것 때문에 피해본 사람도 많았고요. 그걸 방지하는 게 목표입니다. 무슨 집값을 부추기는 게 아니고. 그래서 뭐 보면은 뭐 나쁘게 보시는 분도 있더라고요. 우리는 집값 부추기는 게 아닙니다. 그리고 그래서 이번에 특히 서한 같은 거, 서한 이다음이 이번 달에 분양 있다고 하는데 분양 공고 나온 건 없거든요. 없는데 제가 보기엔 매우 무주택 세대주만 해당되기 때문에 매우 좋은 기회다. 꼭 청약을 해보시라. 자격이 되시는 분은요. 저희는 자격이 되지 않습니다. 위치도 좋고, 예? 그리고 서한이 최초로 그 대구에 있는 그 건설사인데 수도권에 분양을 하기 때문에 이거 되게 신경 써서 고품질의 아파트가 나올 가능성이 있다. 그렇기 때문에 한번 도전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